매우 조심스럽다. 왜냐하면 부채라는 것은 안 그래도 갚기가 힘들기 때문에 도덕적 해이를 수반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제일 화끈한 정책은 그거예요. 여러분 연세 50 이상은 다 아시는 정책. 83 조치. 1978년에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어느 날 아침에 탁 나와가지고 오늘 아침부로 모든 사채는 동결한다. 사채는 갚을 필요가 없다. 와, 완전 청천벽력 같은 거. 그런 걸 기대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몰라요. 자, 네? 자기 소득에, 왜냐하면 이제 집 산 사람도 억울하다 이거예요. 내가 2006년에 집값이 뛰어가지고 사실은 정부 정책 실패의 희생양이다 내가. 불안해서 그때 집을 샀다. 그때 정부가 집값을 잡았더라면 내가 그런 바보 같은 짓을 안 했을 건데 그때 그것도 모르고 그냥 샀다. 그랬더니 지금 집값이 떨어져서 월소득의 60%를 빚 갚는 데 쓰고 있다. 그래서 정부는 내 집을 사주라. 단 너무 싸게는 말라. 요즘 새누리당이 또 황당한 구상을 했잖아요. 하우스푸어 소유주택을 정부가 매입해서 임대주택으로 쓰는 방안을 검토하겠다. 역시 관건은 매입 가격입니다. 그걸 감정가격으로 해달라는데 지금 감정가격보다 더 내려간 게 많습니다. 실제 경매는 감정가격의 한 80%, 70% 지금 실제 거래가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른바 하우스푸어들이 기대하는 것은 감정가격으로만이라도 사주면 좋겠다는 거죠. 근데 누구 돈으로 삽니까? 국민의 세금으로 삽니다. 그 세금으로 사실은 더 비싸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죄송하지만 하우스푸어 문제에 대해서는 그런 식의 접근은 불가능합니다. 그럼 이거는 누구한테 배울 필요가 있느냐 하면 미국에서 배울 필요가 있어요. 아까 우리 미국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죠. 그럼 도대체 미국에서는 집값이 폭락하고 돈을 못 갚는 사태가 막 속출하는데 무슨 조치를 했을까? 미국에서. 그게 바로 최대한 경매를 유예해라. 그러니까 1단계는 이거예요. 은행 네 책임도 있다.
연기시켜요. 그 다음에 낮은 이자의 상품으로 갈아타게 해줘요. 필요하면 갈아타는데 정부가 보증을 써요. 혹은 2차 보증을 하게. 최대한 늦춰요. 은행 니네도 좀 책임져. 돈 못 갚는다고 바로 그냥 압류 들어가고 하지 말고. 그걸 상환을 연기해 준다든가. 단 조건입니다. 집을 여러 채 산 사람이야 인정사정 볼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그걸 압류해서 매각하더라도 경제적으로 파산일지 모르지만 길바닥에 나왔는 거예요. 그래서 1가구 1주택에 예를 들어 6억 이하 주택에 산다면 유예 조치를 해줘요. 지금도 금융감독원장이 그것까지는 봐요. 은행 니네가 알아서 조정을 좀 해줘요. 더 이상 지금은 얘기할 수 없어요. 만약 지금 정부가 무엇을 검토한다고 하면 어떡하겠습니까? 돈을 갚아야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좀 버텨보자. 그럼 되겠지. 이러면 시스템이 붕괴돼요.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정부는 냉정을 찾아야 돼요. 자, 절대로 정부는 겉으로는 탕감을 해주겠다, 깎아주겠다, 집을 사주겠다 이런 소리를 하면 큰일 납니다. 시스템이 붕괴됩니다. 다만 정부 내부적으로는 일종의 상황에 따라서 어느 정도 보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벌써 얼어있어요. 네, 오늘 원래 예, 기본적으로 여기까지입니다. 결론은 우리가 외국 부동산 시장을 보면서 우리가 뭔가 희망을 찾고 싶잖아요. 그 다음에 불안해 하시잖아요. 일본을 보면 불안하고 미국을 보면 희망을 찾고 싶고. 근데 연동돼 있는 것도 있고 연동되지 않은 것도 있어요. 따라서 우리 스스로 판단해야 돼요. 우리 스스로 판단할 때 저는 아까 그런 식으로 판단이 돼요. 자, 그러려면 아직도 상당 기간, 그 기간이 저는 아주 오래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1년 정도. 근데 이 1년이면 망하기에 충분한 기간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건설업체들이 이미 목까지 찼어요. 그리고 어떤 가게에서는 벌써 부부싸움 나고 난리 났어요. 죽여라 소리 나오고 난리 났어요. 도대체 1년을 어떻게 버틸 거예요? 저는 DTI 하면 갑자기 구세주가 될까 그런 꿈 깨자는 거예요. 딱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부동산 경기가 살아나서 혹은 집값이 올라서 풀릴 거라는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지금은 버티기 작전이에요.
버티기 작전은 가계부채도 버텨줘야 되고 건설업체도 공공부문이 개입해서 버텨줘야 돼요. 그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여기까지가 제 생각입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그래서 그 이제 부작용이 제일 무서운 걸 얘기하시고 이제 공공임대주택을 건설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또 공공임대주택이 시장에 뭐 1년 200만 원씩 이렇게 공급이 돼버리면 이 기존에 자가수요로 옮겨 타려고 했던 사람들이 저기 공공임대주택 때문에 오히려 더 비자가수요로 가버리고, 그러다 보면은 기존의 주택들도 영향을 되지 않을까, 오히려 더 악순환이 되지 않을까, 그런.
그것도 염려가 되죠. 그것도 염려가 되고 또 하나 염려가 되는 게 저게 보면 전세값을 떨어뜨려 버리지 않을까. 전세값이 또 뭐 올라가는 것도 문제지만 떨어지는 것도 또 문제예요. 역전세 그거 진짜 무서운 거예요. 역전세. 올라가는 거는 안 되면 옆으로 옮기면 된다지만 역전세가 생기면 아예 이사를 못해요. 빠지질 않아요. 더 무서운 게 역전세예요. 지금 이제 그런 말씀이세요. 그럴 우려가 있죠. 있는데, 예, 단 저게 바로 입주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문제는 착수를 안 한다는 거예요. 시장이 안 움직이니까 건설업체들이 짓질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임대주택을 20만 채 짓는다고 시작해서 짓다 보면 경기가 좋아져서 그 집이 지어졌을 때는 분양 전환을 해도 되지 않을까. 근데 그 착수 자체가 안 되는 것은 공공부문이 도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더 불안해서 심리적으로 더.